오는 10월 18일과 19일 구미시는 송정맛길 광평천 공영주차장에서 2025 구미푸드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이번 축제는 구미의 맛을 의미하는 구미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9가지 테마존을 운영하며 다채로운 먹거리와 체험 프로그램으로 가득합니다. 구미식품대전을 비롯해 신선한 지역 농산물과 축산물을 만날 수 있는 먹거리 장터, 50개의 로컬 맛집존, 그리고 우리밀을 활용한 베이커리 and 카페존까지 다양한 미식 공간이 마련됩니다. 아시아 미식존에서는 일본, 태국, 베트남 등 이국적인 맛도 즐길 수 있고, 지역 전통 막걸리를 맛볼 수 있는 향토 막걸리존, 치킨과 구미 당김 라거가 어우러진 치맥존, 가족을 위한 어린이 먹거리존과 캠핑 분위기 속 삼겹살 체험존도 운영됩니다. 특히 스타 요리 연구가와 함께하는 쿠킹 클래스에서는 구미 식재료 9가지를 직접 요리해보고 MZ세대와 어린이가 참여하는 가을 코스튬 콘테스트도 진행돼 축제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뿐만 아니라 경북 문화마을 이야기 박람회와 구미 독서 문화축제도 함께 열려 음식뿐 아니라 문화와 전통을 함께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김장호 구미시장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진정한 구미의 맛을 보여줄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라며 대경선 개통 후 처음 열리는 만큼 인근 시군에서도 많이 찾아와 초대형 미식 페스티벌을 즐기고 2주 뒤 열리는 라면 축제에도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구미만의 독특한 식문화를 온 가족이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가을 축제, 벌써부터 군침 가득 구미를 당기고 있습니다. 코리아방송 이거룩입니다.